안녕하세요, 이병현 프로입니다. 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보는 제가 입단한 대회죠. 이천십팔 년도에 열렸던 네오메디컬배 오픈 장기 최강전 삼십이 강 김동학 프로와 이한울 아마의 대국입니다. 어, 김동학 프로는 지금도 랭킹 일 위고요. 그때 당시에도 프로에서 이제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기사였고, 이한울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어, 이때 오픈 최강전이었기 때문에 아마 대표 선발전을 했었는데 이 위로 어, 삼십이 강에 진출한 기사입니다. 어, 그리고 이 대국이 일어났을 때 아마추어 선발전을 통해서 올라온 아마추어들과 어, 전에 기존의 프로들의 대국이, 대결이 만 여덟 번 정도 일어났었는데 앞에 일곱 번 같은 경우는 모두 기존의 프로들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국도 이 이름값만 보면 김동학 프로가 랭킹 일 위였기 때문에 당연히 김동학 프로가 이기면서 아마 선발전을 통해서 올라온, 어, 그런 선수들은 모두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어, 이 대회에서 최대 이변이라고 불리우는 경기였습니다. 음, 어떻게, 어? 말도 안 되게 <laughs> 프로 랭킹 일 위를 아마추어가 꺾을 수 있었는지 그 경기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첫 수로 당연하죠. 뭐 이렇게 귀마 쪽 조를 여는 건 워낙 말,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입이 아프, 아프고요. 서로 이제 찾기를 열었습니다. 뭐 초에서는 당연히 제일 효율적인 공격인 정형 포진을 통해서 공격을 할 테고요. 이한울 아마추어는 귀마가 먼저 진출을 하면서 약간 틀었어요. 어, 김동학 프로의 전매 특허인 김동학 후수 포진을 둘 수도 있고, 어, 다른 변형 포진류의 후수 포진을 아마 갖고 나온 것 같아요. 이때 당연히 선수로 면포를 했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얘기하지만 이렇게 면포가 왔을 때 이쪽 차가 왼, 오른쪽으로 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마가 진출을 하는 수를 뒀고요. 이런 수-, 행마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도사가 많이 좋아하죠. 아마 이한울 아마가, 어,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 후수포진을 많이 연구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먼저 선수로 장군을 부르면서 어떤 포를 앉힐지, 어, 응수를 물어봅니다. 그다음 이쪽 귀마 쪽 포를 면포로 앉히면서 변형 포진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상이 나가면서 이쪽 우진의 귀마 대각선에 있는 병의, 어, 행방을 또 물어봅니다. 어떻게 둘 건지. 그러면 일단 이, 이, 이거에 대해서 응수를 해줘야겠죠. 네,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두니까 김동학 프로가 어떻게 공격을 했는지 한번 보죠.
상으로 병을 취하면서 이쪽 우진을 먼저 좀 약화시켰습니다. 이건 좀 많이 유명한 공격법이죠. 예전에 이제 상김시대라고 해서 김동학, 김기영, 그리고 김경중 프로가 좀 세 명이서 각축을 벌이면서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던 시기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많이 두어지던 수입니다. 네, 취하고요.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이 포를 위협하면서 중앙에 큰 기물이 나오지 못하게 이런 행마를 했습니다. 이건 이것과 동시에 이 수는 이후에 우진으로 가서 양차 합세 작전을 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고려해 봤을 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수를 둔 겁니다. 아, 여기서 이한울 선수가 병을 올렸네요. 이건 아무래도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는 수였던 것 같아요. 어, 차가 진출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음, 우진으로 달려가거나, 우진으로 달려갈 가능성이 크네요. 가서 양차 합세 작전을 하겠다는 거고, 이렇게 둔 거는 어, 이쪽으로 만약에 온다면 그때 이렇게 쓸어서 어, 차를 먼저 쫓고 그때 이렇게 돌아서겠다 이런 거고요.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결행을 하지 않고 이쪽 차가 나갔습니다. 이 우진에서 이제 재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양차를 뽑으면서 공격 방향을 이제 상대 응수를 보고 결정을 하겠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차가 진출을 한 거고요. 지금 차의 응수를 또 물어봤습니다. 좀 나왔다가 뒤로 가기는 좀 아깝죠? 그러니까 여기서 응수를 물어보면서 차가 옆으로 움직일 때 차길을 확보하려고 이한울 아마가 이렇게 뒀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대차를 걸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감각이에요. 왜 이런 감각이 나오게 됐냐면은 어, 이 우진에 있는 차가 좌진으로 오기 일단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이쪽 같은 경우는 서로 이제 기물들이 멱이 조금 엉켜 있는 상황이라 차가 만약에 좌진으로 이제 침입을 하게 된다면 어, 본인이 이득을 충분히 볼 수 있을 거고, 이 우진에서 상대의 차가 내 진영이 들어와도 어, 서로 기물들의 연계로 인해서 수비망을 충분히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쪽 좌진에 있는 좌진으로 어, 침입을 하게 된다면 자신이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서 김동학 프로가 이런 수를 결행을 했습니다.
이때 이한울 아마가 장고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대차를 안 하고, 보통은 대차를 많이 합니다. 대차를 안 하고 이렇게 피했을 때 선수를 뺏기기 때문에 이렇게 뒀고, 지금 차가 이제 같이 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둘 수 있었죠. 삼십이 강전 대국이 이한울 대 김동학, 그리고 옆에는 박민선 대 정원직, 이런 대국이 매치가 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대국의 승자가 서로 만나는 거, 거여갖고, 저는 당연히 이제 김동학 대 정원직의 매치가 십육 강전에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김, 어, 정원직 프로에게 연락을 많이 하면서 제가 같이 연습도 많이 도와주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이한울 암, 어, 아마에 대해서는 거의 신경을 안 썼어요. 당연히 질, 질 거라고 생각을 해갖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장기 연습 좀 하라고, 장기를 안 두니까 항상 좀 연락을 해갖고 잔소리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항상 이한울 아마가 잠만 잤어요. 맨날 잠만 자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얘는 이제 <laughs> 너무 이제 강한 상대를 만났기 때문에 어, 대국을 포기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후 결과를 보니까 어, 컨디션 조절을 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맑은 정신으로 장기를 두니까 굉장히 대국에서 좋은 내용의 장기를 뒀습니다. 일단 차가 걸려 있으니까 차가 이동을 하면서 포를 묶어놨습니다. 어, 이런 일단 당장 뭐 어떤 기물을 취할 수 있는 이득수가 보이지 않으면 이렇게 기물을 묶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는 수, 않은 수입니다. 일단 포분할을 하는 그런 행마였고요. 어, 마가 나와서 진, 했고, 여기서 마가 이렇게 바로 진출을 하면 어떻게 두려고 하는 거죠? 아, 근데 마가 먼저 진출을 하지 않고 포를 노리는 수를 둔 거죠. 그러니까 포가 넘어가면 마가 공짜로 죽기 때문에 형태가 약간 저희 그 표현으로는 더러워진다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모양이 깨지는 이런 상황을 말하는데, 이제 일단 기물 점수를 위해서 꾸역꾸역 이렇게 귀마가 견마로 가면서 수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런 고수들의 행마 이런 걸 보면은 항상 상대 형태를 깨는데 많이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약간 제가 <laughs> 약간 미, 진짜 미친 수? 미친 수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정말 감각적으로 좋은 행마를 이한울 아마추어가 평소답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수를 볼 수 있죠? 야, 예, 그럼 다음 수를 보면 일단 저는 이렇게 피하면서 선수를 잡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이쪽을 묶고 있기 때문에, 한쪽을 묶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충분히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김동학 프로는 이렇게 대차를 결행을 했고, 이후 그림으로는 궁이 옆으로 틀어 있기 때문에, 어, 포를 취하면 나중에 뭐 마가 들어오든지 혹은 어쨌든 이쪽으로 포, 이 포만 이쪽 궁이 있는 라인으로 앉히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대차가 일어났고요. 일단 여기서 이한울 아마는 좌진에, 아, 우진에 대해서는 일단 어느 정도 수비가 되는 상황이에요. 침입에, 어, 이런 위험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좌진에서 엉켜있는 이 형태를 좀 푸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마가 나가면서 이 마와 상을 동시에 양거리를 했습니다. 막는 수가 보이시나요? 여기서 어떻게 수비를 하실래요? 네, 이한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형태가 고약하죠? 와, 공중마까지 하면서, 어, 이렇게 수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형태는 나쁜데 어떻게 꾸역꾸역 수비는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공격의 방향을 이제 바꿔서 이쪽 우진으로, 어, 하려고 하고 있네요. 지금, 어, 좌우의 그 이 방향 전환이 초가 굉장히 좀 활발히, 어, 수월하게 잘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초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은 계속 이한울 아마는 두고 싶은 수를 둘 수는 없어요. 계속, 어, 김동학 프로의 행마에 종속이 되면서 후수 입장에서 계속 둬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말을 쫓았습니다. 이래야지, 어, 어떻게든 포다리를 놓던지 뭘 하든지 해서 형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말을 쫓았고요. 그러니까 마가 다시 들어왔죠. 이때 포를 이렇게 다시 들어오면서, 어, 포를 안 쳤고요. 지금은 일단 궁중마 필패라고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 궁성 같은 경우에는, 어, 가운데를 통하면 모든 곳을 갈 수 있지만 가운데가 막혀 있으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제한이 돼요. 그래서 궁중에 어떤 다른 기물이 있으면, 어, 궁의 움직임을 많이 제한시키기 때문에 궁이 잡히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제 궁중마 필패라는 그런 장기 격언이 있는데, 그래서 어, 이한울 아마는, 어, 지기 싫다면은 여기서 궁중마를 빨리 빼내는 상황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차가 이렇게 돌아서서 장군을 불러서 좀 형태를 고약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 아, 천궁 해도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조금 큰 기물들을, 어, 진출을 하면서 이렇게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이 나와서 이쪽 조 병을 어, 일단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역습이 이렇게 시작이 되네요. 지금 이 진행까지 왔을 때 어, 이한울 아마 같은 경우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 많았던 상황이고, 어, 김동학 프로 같은 경우는 공격을 할 때 수읽기를 좀 기, 오래 했기 때문에 어, 초읽기에 몰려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수를 좀 당했을 때 지금까지 열심히 공격했는데 힘만 빠지고 소득은 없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역습을 당했을 때 굉장히 좀 당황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형태와 어, 점수의 그런 대결로 볼 수 있겠어요. 지금 좋은 자리로, 어, 맥자리로 기물을 이동하기 위해서 지금 마가 이렇게 이동을 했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상을 취하지 않으니까 빨리 취하라 이거예요. 아, 혹은 이 후에 이제 상이 뒤로 이 변이나 중앙으로 빠지면서 어, 상대 진영으로 차가 침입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지금 차가 한 칸 들어섰습니다. 이, 지금 이 상을 취할 경우 초의 사선이 모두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초에서는 이 상을 취하는 거에 조금 부담이 되고요. 원래 계획대로 이렇게 마가 진출을 하면서 포다리를 놨습니다. 일단 궁이 있는 이 세로줄을 공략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지금 궁성 이쪽 우진이 약하잖아요. 지금 당장 졸 하나를 어, 손해본 상황이기 때문에 뭐 궁 잡으러 가야죠. 여기서 뭐 이 판 사 판 그거밖에 둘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서 이쪽 우진을 조금 약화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취하게 되면은 그때 이렇게 취하면은 이 졸이 이제 걸려 있고, 아, 이 병이 걸려 있고, 나중에 기포만 하게 되면 궁이 이쪽 벽이 너무 좀 얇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초읽기에 몰려서 또 수비적인 기풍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 사선을 좀 단단하게 두, 두면서 상을 좀 취하려고 이렇게 뒀는데, 이거는 약간 이적수였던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 결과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포가 넘어오는 다리 역할을 해주는 졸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어, 병을 취했어요. 그러면 이제 마가 말을 살려주, 말을 지켜주고 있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뒀고요. 그러니까 이 마가 지금 걸려있는 말을 이용을 해서 어, 지금 양거리를 걸었습니다.
아, 여기서 에이비씨였네요. 이 면포와 마 그리고 이 졸까지 지금 걸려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수를 좀 놓쳤던 것 같아요, 김동학 프로가. 그러면서 여기서 장군을 치면서 여기서 선수를 이한울 아마추어가 갖고 왔고, 주도권을 형태는 나쁘지만 확실히 갖고 온 상황입니다. 공을 틀어서 응수를 했고요. 아, 이건 중앙으로 살을 닫지 말라는 거죠. 나중에 이후 노림수가 장군을 치고 살을 닫을 때 차장군으로 인해서 어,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궁이 피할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그래서 장군을 치고 살을 올리면 입궁수에 어, 외통이 되니까 궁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 차가 이동을 하면서 말을 위협을 했어요. 이 말을 지키려면 이 멱을 좀 막혀있는 멱을 풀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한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여기서 정말 어마무시한, 정말 평소에 이한울 아마는 거의 둘 가능성이 없는 그런 수를 두게 되는데요. 이 대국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수입니다. 어떤 수를 뒀을까요? 아, 네, 이렇게 두 번에, 여기 지금 형태가 되게 재밌죠? 본, 본진에도 공중마, 상대 진영에도 공중마, 자신의 마들이 이렇게 위치한 아주 기이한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 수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였던 것 같아요. 진짜 묘수를 이한울 아마가 냈던 상황입니다. 여기서 취하게 되면은 차장군에 이제 끝나고, 마로 취하게 되면은 또 차장군에 끝나기 때문에 와, 이 한 수가 승부를 결정짓는 한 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로 중앙에 있는 말을 취했고요. 이 포를 응수를 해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다음 수로 차가 입궁을 하면서 외통이 되기 때문에 초에서는 무조건 이 수를 받아줘야 되고요. 포를 살릴 시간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취했고, 그러면서 이쪽 포가 지금 다리를 또 하나 잃었습니다. 그리고 마가 이렇게 희생되면서 여기 이 포까지 지금 위험에 빠진 상황이죠. 궁을 이제 틀었어요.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수로 귀의 장군의 외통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둘 수밖에 없었고, 여기서는 이제 어, 이한울 아마가 완전 승기를 갖고 왔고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장군을 불렀고, 지금은 양포 중에 하나를 취하면서 어, 기물 이득을 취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장군을 불렀다는 건 어, 이한울 아마가 이 대국을 할 때 미쳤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지금 왕을 잡으러 가고 있어요. 정말 약간 이 소름이 돋는 그런 행마입니다. 네, 이제 궁을 천궁으로 가면은 또 형태가 안 좋으니까 사람들은 거의 이제 천궁을 잘 안 하죠. 천궁 필패라는 또 말이 있으니까. 그때 이렇게 취했고요. 아, 이거는 나중에 포가 일선으로 가서 이후에 입궁을 통해서 외통을 보겠다는 그런 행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수 한 수 한 수가 진짜 완전 강펀치를 날리는 거라 어, 계속 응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을 올렸고요. 이, 이 수를 두지 않으면 궁이 죽기 때문에 장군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올라오는 한 수밖에 없었고 포장군을 부르네요. 어, 중앙에 이렇게 입궁하는 수가 있거든요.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여기서 살을 취하네요. 저였으면은 여기서 이런 외통 상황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뒀을 것 같은데 어, 이수를 두지 않고, 뭐 이수도 뭐 이수도 틀린 건 아니, 틀린 건 아니죠. 못 취하니까 어차피 궁성을 민궁으로 만들어서 외통을 보겠다는 의미로 이렇게 뒀고요. 근데 지금 이것도 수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수비를 하, 해도 지고 안 해도 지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넘어서 선수로 어, 장군을 불렀고, 궁이 이제 틀 수는 없고 살을 위로 올려야, 올리, 올려야 되는 상황 같아요. 사가 없으면 바로 입궁에 장기를 지니까 살을 올렸고요. 그때 이제 안에서는 간단하죠. 이 사만 없어지면 되는 상황이고, 또 이 선에 포가 있기 때문에 당, 당장 입궁수만 된다면은 이 외통이 나와서 초궁을 잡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한 그런 해답이 되는 수를 뒀고요. 네, 살을 이렇게 다시 중앙으로 이동을 하면서 시간을 버는 김동학 프로입니다. 여기서 사실 제가 뭐 이렇게 같이 복귀를 끝나고 복귀를 했을 때 이렇게 둬도 완전 무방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뒀으면은 차가 죽던지 아니면 차가 죽으면서 완전히 이 초에서 힘이 완전 빠지는 상황이 나왔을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사를 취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약간 조금 더 초가 버티는 그런 그림이 나올, 나오는 것 같아요. 시간을 조금 더 주는 거지. 그렇지만 이제 대국은 많이 이제 기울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도 노리면서 차도 노리는 이런 양거리를 뒀고, 여기서 상기를 잘 봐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다 날이 완전히 서 있는 이한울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수를 놓칠 리는 없고, 응수를 했을 때 두고요. 여기서 이제 포가 넘어가게 되면 또 이제 시간이 끌리니까 어 상으로 이제 중앙을 또 잡았습니다. 이건 또 이제 막는 수밖에 없죠. 입공수에 당연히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또 장군을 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막았고, 여기서 이제 포가 돌아서게 되면 이제 차를 막는 한 수밖에 없어요. 시간을 보려면. 그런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상을 취했고, 이제 김동학 사범님이나 혹은 그 중국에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의 특징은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끝까지 장기를 두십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두나 제가 좀 이해를 해보려고 생각을 좀 했어, 해본 적이 있는데, 어, 이런 기보 하나 자체도, 이런 대국의 기보 자체도 어떻게 보면 작품의 하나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완성하기 위해서 지는 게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대국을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입궁을 하면서 어, 이한울 아마가 이번 대회 네오메디컬 오픈 장기 최강전 최대 이변을 만들었고요. 어, 이후에도 또 이변이 계속됐죠. 이한울 아마가 정원직 선수를 이기고 어, 이 대회에서 팔 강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팔 강에 진출을 해서 차성균 프로를 만났고요. 어, 차성균 프로가 이한울 아마추어의 돌풍을 잠재우고 결승까지 진출을 해서 어, 최진호 선수, 현재 랭킹 이 위죠. 그 선수와 오 구까지 가는 명승부를 펼치, 펼치면서 우승을 한 그런 대회였습니다. 차성균 선수가 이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이한울 아마에게 굉장히 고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한울 아마가 자신이 까다로운 상대인 김동학 프로와 어, 정원직 프로를 이겨줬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우승을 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 다음 대국은 제가 김동학 프로가 이번엔 진대국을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김동학 프로가 좋은 내용의 장기를 뒀던, 워낙 많으니까 좀 고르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 영, 어, 기보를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